영등포구는 지난해 팔월 그동안 저가 매각되거나 자체 폐기됐던 불용품을 활용해 저소득층에게 무상 지원할 수 있도록 사회적 기업인 한국 아이티복지진흥원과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드디어 그 첫 수혜자가 탄생했습니다. 한국 아이티복지진흥원 봉사단들이 처음으로 찾아간 집은 손자와 함께 살고 있는 한 할머니 댁. 이 집에 전달된 물품을 소중히 품에 안고 집으로 들어섭니다.
아유, 할머님이 여기 나오시느라고 더 고생이 많으시네요. <laughs>
물품으로 재탄생한 첫 번째 불용품 뭘까 궁금한데요. 정답은 바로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걸맞는 컴퓨터였네요.
요거는 그 이 물건은 그 이 공공기관에서 사용하다가 아, 불용되는 컴퓨터를 어, 저희들이 수리를 해서 이, 이제 우리 그 이웃한테 이렇게 예, 보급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비록 누군가가 쓰던 물건이지만 마치 새 물건처럼 부품 하나하나를 포장한 세심한 배려가 눈에 띄는데요. 받는 사람이나 설치하는 사람 모두가 기분 좋은 일입니다.
아, 기분이 좀 좋죠. 그 사실 이제 이렇게 피씨를 이 없으신 분들한테 설치해 주면은 사실 보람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우리가 이제 정보화 사회인데 정보화 시대에서 그 이렇게 설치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정보화를 한 발 앞당긴다라는 그런 저것 때문에 굉장히 저희들도 뿌듯하죠.
본체에 전원선을 연결하고 나니 어느덧 책상 위에 멋진 컴퓨터 하나가 새롭게 자리를 잡았는데요. 전원을 켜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체크해봐야겠죠?
아, 설치가 빠른 게 지금 이 컴퓨터는 이 내부 조립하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전부 다 테스트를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설치하는 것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질 않아요.
또 어디 오늘 이거 하고 또 어디로 이동하시나요?
예, 오늘 여섯 군데를 지금 보-, 이 컴퓨터를 보급을 해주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먼저 체크해본 후 수혜자에게 기본적인 컴퓨터 사용 방법을 설명하는 것도 봉사단원의 일인데요.
예, 요것을 갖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면은, 예, 사회 보람이 되는 이런 저희가 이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를 해주고 싶고.
손자를 위한 컴퓨터를 선물 받는 할머니는 마냥 고맙기만 한데요.
아유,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와주시고 이랬으니까 우리 어린애도 컴퓨터가 없어 이렇게 고생하다가 컴퓨터가 생겼으니까 저도 열심히 할 겁니다.
그저 애기 그냥 열심히 키우고 성장해가지고 훌륭한 사람 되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받은 만큼 우리 애기도 봉사할 겁니다. 그렇게 믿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laughs> 고맙고요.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물품을 필요로 하는 수혜자들에게 한시라도 빨리 물품을 전달하고픈 봉사단원들. 다음 행선지를 향한 발걸음이 빨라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제 취약계층들한테 이 보급을 해주려고 이렇게 다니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처음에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이런 봉사를?
아, 저희들은 그 사실 연세들이 전부 다 마-, 많으신 분들이에요, 이사님들이요. 그래가지고 그 이사님들이 그 좀 참봉사를 좀 하자 해가지고 한 게 이제 지금 이런 그 이 한국 아이티 복지 진흥원 일하는 데서 일을 하게 된 거죠.
비좁은 골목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대림동의 한 주택. 이곳에서도 봉사단원들의 손길은 여전히 분주한데요. 뇌출혈로 쓰러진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 모녀 가정에 전달된 물품은 바로 티비입니다. 대형 티비이다 보니 무게가 꽤나 나가는데요. 장종 둘이 힘을 합쳐 좁은 골목길을 지나 무사히 집안까지 배달을 완료합니다. 비록 티비의 연식은 오래됐지만 아직은 제법 쓸만한데요. 앞으로 이 티비는 불편한 몸으로 바깥 활동을 잘하지 못하는 어머니의 무료함을 달래줄 좋은 친구가 될 것입니다.
보시기가 편하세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힘든 점이나 좀 애로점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이제 사실 저희들의 애로점이라는 것은 야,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거죠. 그 가, 가면은 그 이 그, 그 주민이 자리에 안 계실 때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냥 갔다가 공차로 돌아가는 이런 부분들이 가장 힘든 거고요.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런 것은 저희들이 조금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힘든 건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두 집밖에 가지 못했는데 어느덧 몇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는데요. 봉사단원들을 기다리고 있을 다음 행선지를 향해 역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평상시에도 그랬죠. 관심은 많았는데 <laughs> 물질적으로 못 도와주니까.
이렇게 불용품들은 쉴 틈 없는 봉사단원들의 노고로 곳곳에서 사랑의 물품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바쁜 걸음을 옮겨 이번에는 양평동으로 향했는데요. 이번에 전달된 물품은 컴퓨터입니다.
누군가에겐 쓸모가 없어져 버려진 불용품이지만 또 누군가에겐 소중한 물품으로 쓰이도록 재활용되고 있는 불용품들. 이렇게 전달된 제품들은 사후 에이에스까지 된다고 합니다.
기분 좋죠.
아, 좀 컴퓨터 없으셨을 때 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어. 인터넷을 전혀 모르고 살았으니까 이번에 와서 좀 인터넷도 알게 되고 이게 또 다른 세상을 알게 된다고 봐야죠. 네, 그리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주십시오. 예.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잘 쓰십시오.
네, 감사해요. 잘 쓰겠습니다.
자기가 손이 예, 남는다, 시간이 남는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한테 자원봉사를 요청해가지고 같이 참여를, 참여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은 그 굉장히 큰 도움으로 생각하고 그 보다 더 우리가 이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